어려서
저는 일 마치고 지금 퇴근하는 중입니다. 차가 많이 막히네요. 요즘 코로나 십구 때문에 많이 여러분들을 많이 못 보고 있고 혼자 어, 신앙생활 해야 한다는 것, 뭐 교회에서 얼굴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못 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하루속히 코로나 십구가 물러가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귀하고 값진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보고 싶어요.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안녕.
사랑 식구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문석주입니다. 어, 어느덧 온 세상에 봄이 찾아왔습니다. 네, 갑갑한 마스크에 벗어나셔서 제 앞서 보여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잠시나마 힐링이 되셨으면 하네요. 어, 저의 일상은 특별한 게 없고요. 수험생으로서 잘 먹고 잘 자고 잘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일상이 궁금하네요. 어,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진전이 돼서 여러분들과 예배도 드리고 식사도 하고 그런 날이 빨리 하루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랑 식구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사랑합니다. 사랑 식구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 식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어, 어, 벌써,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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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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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밝은 기운을 받기 바랍니다. 저는 잘 먹고 잘 싸고. 안녕하세요, 사랑 식구 여러분. 벚꽃 보시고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윤희입니다. 어, 제가 어딜 가고 있냐면요. 음, 일단 병, 내과를 가고 있는데, 내일 채용검진, 아, 내일 취업을 하는데, 채용검진 받은 거를 이제 가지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또 간만에 집에 있다가 또 외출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밝은 햇살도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람은 햇빛을 받아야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고 정서적으로 안정감 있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오리동으로 가는 열차를 타려고 합니다. 그곳에 제가 다녀온 내과가 있거든요. 뿅! 짠! 저는 이 내과 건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과 건물 도착했고요. 이제 진단서만 받아가면 돼요. 자, 벚꽃. 너무 이쁘다요. 그죠? 짠. 아, 너무 이쁘다. 그래도 오리동에 벚꽃이 있어도 너무 좋다요. 저는 이제 집에 가서 큐티도 하고, 음, 저녁 먹고, 또 공부하고, 자, 잠시만 또 벚꽃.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요. 음, 우리 코로나 때문에 되게 오랫동안 보지 못하고 같이 예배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데요. 우리가 더 어려울수록 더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또 우리가 곧 만난다는 그 시간을 기대하면서 서로 중보하고 서로 기도해요. 그리고 많은 지체들 집에서 예배 드리고 또 교회 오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음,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세요. 우리 모두 다 건강해야 이제 코로나 지나가면 서로 만날 수 있으니까 잘 운동도 하고 어, 밥도 잘 챙겨 먹고 건강하고 어, 이뻐지고 더 멋지게 변해서 이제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면 우리가 꼭 만나요. 여러분 보고 싶어요.
네, 금요철야 예배 끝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네요. 네, 하루빨리 어, 예배 드릴 수 있게, 환경이 열릴 수 있게 빨리 부모임도 했으면 좋겠네요. 네, 빨리 만나요. 십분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사람이 통로고요. 이거 사러 갑니다. 그 옆에 있는데, 어, 셀카봉이 없어서 아, 불편하다.
아파트가 저희 동네 아파트, 아, 산발이 됐네요. 아파트 단지 되게 굉장히 떡볶이 사러 또 저쪽에서 상가집 건물 신호가 안 받아서 사람이 많네요. 많이 나오네요. 드디어 바뀌었다. 어, 손님 없네요. 여기가 내가 자주 온 계시죠?
안녕하세요. 사랑 십 부 형제자매 여러분, 최민석 조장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우한폐렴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도 못 드리고 기도도 못 하고 있는데, 우리가 빨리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이렇게 회사 생활하고 있고요. 어, 소방관으로서 임무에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나마 그래도 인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뵙게 되어서 참 좋은데요. 그래도 빨리 이제 실물로 보는 게 더 낫겠죠. 어, 여러분들 빨리 보고, 볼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어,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어, 우한폐렴 빨리 백신이랑 해, 치료제가 나와서, 어, 우리가 빨리 예전처럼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그날이 오기를, 어, 기대해요. 또 이렇게 메시지를 이렇게 남길 수 있게 이렇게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 어, 다음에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소통하는 날이 있을 테니까 그날 또 찍을게요. 어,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 때문에 사랑해요.